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신청곡 중에 채은옥 씨의 빗물 먼저 띄워드릴게요. 전주 띄워드리겠습니다. 조용히 하고 노래 나오겠죠. 첫 부분에 보시면은 이제 코드로는 그 당시엔 이런 voicing 하긴 참 어려웠는데 클래식 전공을 하셨, 되게 조예가 깊으신 분이 하셨는지 편곡을 좋더라고요. 이렇게 앞부분에 약간 하프로 이렇게 쳤는데 저희는 기타로 E7 샵 9 11인데 이렇게 처음에 7톤이 빠져있긴 하지만 여기서는 뭐 어차피 7톤 5도니까 이렇게 3번 줄 2플랫, 4번 줄 3플랫 누르시고 1번 줄 개방 1, 2, 3, 4, 1, 2, 3, 4. 그 다음에 자, 여기서는 E7 톤 이렇게 잡으시는 게 있죠. B7을 이렇게 잡을 때 이렇게 잡죠. 잡을 때 이거를 그대로 쭉 B7, C7, D7, E7, 7플랫, 5번 줄 7플랫, 4번 줄 6플랫, 3번 줄 7플랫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것도 E7 톤이게 되거든요. 요거를 갖다가 처음에 1번 줄, 3번 줄, 2번 줄, 4번 줄 치는 거죠. 다시 또 5번 줄 1, 3, 2, 다시 1, 3, 2, 4, 5, 1, 3, 2 하면서 노래가 시작되죠. A 마이너 잡고 5번하고 3번 잡고 엄지로 4번 줄 치고 다시 3번 줄, 2번 줄 개방현 1플랫, 다시 3번 줄, 1번 줄 1플랫 개방현 쳤죠. 이렇게 다시 셋, 넷, 엔. 그 다음에 E7을 잡으시는데 6번 줄하고 2번 줄 치고 엄지로 4, 5번 줄, 다음 4번 줄까지 3번 줄 치고 2번 줄 1플랫을 이렇게 이걸 눌러서 1플랫 발에 하고 4번 줄 다시 새끼손가락 3플랫 누르 1번, 2번 줄 3플랫 누르시고 그리고 이번에 3번 줄 이렇게 여기만 셋, 넷, 다시 좀 틀렸네요. 셋, 넷. 그 다음 다시 또 A 마이너 잡고 5번하고 2번 줄 엄지로 4번 줄 3번 줄 2번 줄 3번 줄 4번 줄 하고 2번 줄 개방현 다시 3번 줄 자, 근데 B7을 잡으시는데 사실은 이렇게 B7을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잡죠. 이렇게 잡지 마시고 5번 줄 E 플랫 1번 손으로, 2번 손으로 4번, 아니 3번 줄 E 플랫 누르시고 5번하고 3번, 5번하고 2번 치고 개방현, 그 다음에 3번 치고 새끼손가락으로 2번 줄 4플랫, 이렇게 2번 줄 4플랫 누르고 3번 줄 E7 누르고 6번하고 1번, 그 다음에 3번, 2번, 3번, 4번, 그 4번 개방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자, 한번 전체적으로 천천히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셋, 넷. 조용히 그냥 노래 나오겠죠. 자, 이상으로 전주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채은옥 씨의 빗물 간주 부분 하겠습니다. 되게 짧게 만들어져 있는데 편곡을 참 어렵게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그냥 간단하게, 그러니까 노멀하게 그쪽 라인을 그대로 따라서 베이스 라인까지 같이 되게 많이 집어넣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도 한번 이렇게 해봤는데, 요거는 이제 첫 부분에 이걸 먼저 설명을 드리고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첫 부분에 D 마이너 톤에서 3번 손으로 5번 줄 5플랫, 이게 D 마이너입니다. 이게 D, D예요. 그 다음에 2번 줄, 아니 4번 줄 3플랫 하고 5번하고 4번 동시에 쳤죠. 그 다음에 루트가 반 내려가고 5번 줄 3플랫 2번 손으로, 그 다음에 4번 줄 2플랫을 1번 손으로 발에 3번 줄까지, 그 다음에 5번하고 4번 치고 3번 줄까지, 그 다음에 다시 루트가 반음 또 내려갔어요. 그 다음에 2플랫 2번 줄 개방현은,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반음이 루트가 또 내려가면서 멜로디는 2번 줄 1플랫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두 칸 올리면서 2번 손으로 4번, 6번 줄 4플랫 G sharp, 루트가 그러니까 계속 끊임없이 D 마이너, C, B, A, G 샵으로 점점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면서 6번 줄 4플랫하고 2번 3플랫, 그리고 나서 새끼손가락으로 2번 줄 6플랫을 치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한번 여기만 멜로디가 돼요. 셋, 넷. 이렇게 비가 내리면 그 멜로디를 땄죠.
그리고 나서 A 마이너 잡고 5번하고 1번, 그리고 3번, 2번, 3번, 다시 4번, 3번, 2번, 3번. 자, 그 다음에 D 마이너 잡고 D 마이너 뭐 7으로 됐지만 의미는 크게 없습니다. 여기서 2번 줄 1플랫, 1번 줄 1플랫, 3번 줄 2플랫만 두 개만 누르세요. 그리고 4번 줄하고 1번 줄, 네, 3번 줄, 2번 줄 개방현 1플랫. 이 상태에서 근데 자, 3번 줄 1플랫하고 새끼손가락으로 2번 줄 1플랫 누르고 2번 줄 3플랫 누르시고 6번하고 2번, 3번. 그리고 나서 2번 줄 한 번 더, 그 다음에 2번 줄 1플랫 개방현 하고 A 마이너 누르시고 5번하고 3번, 그리고 엄지로 4번, 그 다음에 1번, 2번 동시에 다시 3번 누르고 수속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어디에선가 나를 부르며 그 파트로 들어가죠. 자, 여기 한번 이제 천천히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띄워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셋, 넷. 어디에선가 나오겠죠. 자, 다시 한번 천천히 띄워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셋, 넷. 이렇게 되겠죠. 자, 이상으로 간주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 노래 후주 부분 들어있죠. 후주 부분은 굉장히 좀 사실은 노래로 원래 허밍이 들어갔는데 이걸 그냥 노래로 처리하다 보니까 그 멜로디 톤이 잘 나와서 그걸 한번 만들어 봤어요. 처음에 이제 43마디 보시면은 D 마이너로 4, D 마이너에서 4번하고 2번 동시에 치고 3번 줄 치죠. 그다음 1번 줄, 다시 3번 줄까지. 그 다음에 자, E7을 이렇게 잡으시는데 5번 줄 2플랫 누르지 마시고 3번 줄 1플랫만 누르시고 6번하고 1번, 그 다음에 3번 줄 치고 새끼손가락으로 1번 줄 4플랫, 다시 3번 줄. 그 다음에 A 마이너의 코드 톤 1, 2, 3번 줄 5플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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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줄 개방현을 이용하는 거죠. 그 다음에 다시 5번하고 1번, 다시 3번, 새끼손가락 1번 줄 8플랫, 다시 3번 줄, 다시 또 A 마이너 치면서 이때는 멜로디만 들어가요. 1번 줄 7플랫, 5번 줄과 동시에 5플랫, 그 다음에 2번 줄 8플랫, 6플랫, 16분음표, 그리고 1번 줄 개방현. 다시 또 똑같이 반복되죠.
이렇게 되겠죠. 자, 천천히 한번 셋, 넷, 똑같이 계속 반복되죠. 페이드 아웃 되겠죠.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후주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채은옥 씨의 빗물 연주법 설명을 드릴게요. 연주법 파트를 정확하게 딱 세 개 정도로 나누겠는데, 아르페지오 패턴은 두 가지고 스트로크 패턴이 하나 들어왔죠. 아르페지오는 기본 우리가 슬로우 곡 기본 8비트 걸 썼어요. 다시 root를 치고 root가 A 마이너 5번 줄이죠. 5번 줄, 3번 줄, 2번 줄, 3번 줄, 그 다음에 1번 줄, 3번 줄, 2번 줄, 3번 줄이니까 5, 3, 2, 3, 1, 3, 2, 3, 1. 3, 2, 3이 중심이 돼요. 5, 3, 2, 3, 1, 3, 2, 3 되겠죠. D, 이제 E7 나오죠. 6, 3, 2, 3, 1, 3, D-7 추억을 말해주듯이 A 마이너 5, 3, 2, 3, 1, 4, D-7 4번 줄 4, 3, 2, 3, 1, 4. 똑같아요. 이게 노래가 D-7 E7 root만 바뀌고 패턴은 똑같죠. 6, 3, 2, 3, 1, 3, 2, 3. 자, 이게 패턴 1이 돼요. 그 다음에 2절부터는 옷깃을 세워버리면 거기서부터는 자, 먼저 8비트로 봤을 때 반으로 잘랐을 때 4비트를 봤을 때 5번, 3번, 1번, 2번 동시에 그리고 나서 root를 치는 거야. 자기 자신. 5번 줄이 root면 5번 줄 치고 4번 줄이면 4번 줄이 5, 3, 1, 2, 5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슬로우 기본 그 root 패턴이 돼요. 이게 이렇게 되죠. 계속 5, 3, 1, 2, 5, 5, 3, 1, 2, 5. 한번 해볼게요. D-7, 아니 E7 6번 줄 D-7 A 마이너 그다음 D-7. 원래 베이스 run 되게 화려한데 그걸 이제 뭐 하면서 듣기 좀 어렵겠더라고요. 다시 또 D-7, E7 반반씩 A 마이너 하고 스트로크 나오겠죠.
스트로크 할 때는 스트로크 간단해요. 리듬은 똑같아요. Down, down, up, down, down, up, down, down, up. 이게 계속 반복. 그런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강약이 있죠. 보면 악센트 커마 모양 양, 양, 약, 강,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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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강. 제 손목을 보시게 되면 양 할 때는 무조건 손목만 써요. 이렇게. 손목이 하게 되면 손이 이렇게 둥그렇게 회전하면서 원형이 이루어져요. 팔뚝까지 쓰는 게 아니고. 그래서 팔뚝을 쓰게 되면 상하 작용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원형 작용이 돼서 내가 원하는 부위를 좀 편하게 스크래치 없이 칠 수가 있겠죠. 양, 양, 약. 그 다음에 강은 팔뚝과 함께 강, 양, 약, 양, 양, 약, 강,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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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이렇게 되죠. 슬로우 곡의 기본 형태, 모든 곡에 정말 잘 어울리는 이렇게 A7, B-7, G7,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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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major 7, D-7 똑같이 두 번 돌죠. 두 번째 돌 때는 A7 하고 E7 드릉하고 네 박, 아니, 그 4비트 쳐. 1, 2, 3, 4 드르릉 1, 2, 3 하면서 아르페지오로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는 거예요. 테크닉입니다. 그것도 이렇게만 하시게 되면 연주법 자체는 뭐 너무 어려울 게 없을 것 같아요. 물론 편곡하기에 따라서는 베이스를 막 다 넣으면 좋겠는데 이 베이스가 옛날 베이스인데 누가 치셨는지 너무 멋지게 잘 치셨더라고요. 그래서 참 넣고 싶었는데 넣으면서 노래 부르기엔 너무 무리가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편하게 편곡을 해봤습니다. 자, 이상으로 연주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